오랜 시간과 오늘의 삶이 공존하며 다채로운 풍경이 펼쳐지는 곳, 서귀포의 중심 중앙동. 모든 걸음이 시작되고 이어지는 길. 서귀포의 어디로든 통하는 이곳은 교통의 요충지, 중앙동입니다. 중앙동의 하루가 가장 생생하게 드러나는 곳. 사람들의 목소리와 웃음, 정겨운 손길이 이어지는 자리. 주민에게는 생활의 터전이 되고 여행자에게는 따뜻한 환대가 되는 공간. 중앙동의 삶은 이곳에서 더욱 선명해집니다. 오랜 세월의 깊이를 간직한 가게와 저마다의 개성으로 반짝이는 새로운 공간. 이곳에서 과거와 현재는 서로 다른 매력이 어우러져 중앙동의 일상이 더 특별해집니다. 잠시 걸음을 옮기면 예술이 마중 나오고 마주하는 풍경은 잊지 못할 이야기로 스며듭니다. 바닷바람에 스민 예술혼이 골목마다 숨쉬는 이중섭의 시간이 머무는 거리입니다. 모든 걸음이 시작되는 중앙동. 이곳의 길은 어디로든 닿아 있습니다. 중앙동을 벗어나 한 걸음씩 걸을 때마다 자구리 공원의 바다 향기와 천지연 폭포의 물안개, 그리고 새연교의 하늘빛이 여행의 기억을 물들입니다. 여행자의 시선이 머물다간 자리에 수십 년의 세월을 간직한 익숙한 발걸음이 이어집니다. 따뜻한 웃음이 머무는 이곳에서 함께 어울리며 어제보다 더 건강한 오늘을 만들어가고 있죠. 배움의 열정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새로운 것을 알아가는 즐거움이 있습니다. 다양한 세대가 어우러져 날마다 새로운 생기가 도는 마을. 골목마다 스며든 따뜻한 정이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다리가 됩니다. 중앙동의 시간은 멈춰있지 않고 주민의 일상에 가장 가까운 걸음이 향하고 아이의 호기심 어린 시선이 머무는 곳.
중앙동은 세대의 삶을 잇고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드는 마을입니다. 함께 배우고 웃을 수 있는 마을의 집. 책장을 넘기는 작은 손길 위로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취미 활동으로 일상의 스트레스를 날리고 문화와 예술로 채웁니다. 새로운 배움의 기쁨을 나누며 다양한 세대가 따뜻한 정을 더하는 커뮤니티까지. 주민의 일상에 가장 가까운 걸음이 향하고 아이의 호기심 어린 시선이 머무는 곳. 조용했던 골목의 활력을, 주민의 마음에 숨결을 불어넣는 도시재생 사업까지. 세대와 시간이 이어지고 삶과 이야기가 피어나는 곳. 누군가의 하루가 또 다른 이야기로 이어지는 곳. 서귀포시의 중심. 우리 모두의 마을. 행복한 중앙동입니다.